부적 붙은 집. 아무튼 그렇게 아버지는 집을 나갔고 달마다 아버지는 생활비를 보내주셨다. 난 고등학교에 진학했고 누나는 대학에 진학해서 변리사 공부를 하다가 외국으로 일 년짜리 어학연수를 떠났다. 집에는 어머니랑 나 둘뿐이었다. 그리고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. 어느 날 엄마는 혼자 있고 심심할 텐데 우리도 개 한 마리 키울까 하고 물어보셨다. 그리고 다음 날 요크셔 테리어 한 마리를 가지고 왔고 신나게 데리고 놀다 밤이 되었다. 그날 밤 요크셔 테리어가 낑낑댔다. 난 낑낑대는 소리에 잠에서 깼다. 무슨 생각인지 그냥 방문을 열었다. 그 개는 그렇게 앓는 소리를 내면서 현관문을 벅벅 긁고 있었다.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았다. 내가 방문을 열자마자 내 방 쪽으로 뛰어들어와서는 책상 밑으로 들어가 숨어버렸다. 그렇게 나는 개와 혼숙을 했다. 아침에 학교 가려고 현관문을 열었을 때 그 개는 미친 듯이 밖으로 뛰어나와 도망쳐버렸다. 미처 내가 잡을 틈도 없이 그렇게 하루 만에 또 친구를 잃어버렸다. 그 후 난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 그 여자를 만나야 했다. 그녀의 모습을 확인하지 않으면 난 꿈속에서 깰 수가 없었다. 하지만 그녀는 내 방 앞에 서 있지 않았다. 항상 어머니 혼자 주무시는 방에 달라붙어서 떨어지질 않았다.
난 걱정이 됐다. 혹시 엄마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. 다음날 밤에도 그 꿈을 꿨다. 문을 여니까 어머니 방 앞에서 또 뭐라고 조잘대고 있었다. 난 엄마가 걱정되어 내 방 밖으로 나와 거실에 섰다. 그 여자가 고개를 휙 돌리더니 다시금 입꼬리를 올리며 뭐라고 조잘거리면서 나에게 달려왔다. 난 눈을 질끈 감았다. 몇 초가 지났을까. 실눈을 살짝 뜨니 내 얼굴 바로 앞에 그 창백한 얼굴을 맞대고 내 볼에 닿는 그 여자의 피부는 미칠 듯이 차가웠다. 그 여자는 쉴 새 없이 입을 조잘댔다. 그리곤 내 귀에 그 입을 가져다 댔다. 그 여자가 하는 말은 너무 빨랐다. 난 그 상황을 피해보려 눈을 감았다. 눈물이 날 것 같았다. 그리고 그때 그 말을 들을 수 있었다. 네가 왜 여기 있어? 저 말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되풀이하고 있었다. 그러더니 갑자기 다른 말을 중얼거렸다. 들여 보내주라고. 그리고 난 꿈에서 깼다. 지친 몸과 더러운 기분으로 난 학교에 갔다. 방과 후 버스 정류장에서 옆 학교 상급생과 시비가 붙었다. 난 싸움을 좋아하지 않지만 그날은 이성을 잃고 싸우고 말았다. 왜 그런지는 모르겠다. 시비가 붙은 건 내 친구였지만 나도 같이 동조해서 싸웠다. 그렇게 큰 싸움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 학생 한쪽 눈의 시력을 잃어버렸다. 난 경찰서에서 조서를 꾸미고 그 일은 법원으로 넘어가 법적 처벌을 피하려면 싸움에 참여했던 세 명에게 육천만 원씩 일억 팔천만 원을 배상하라고 했다. 어머니는 괜찮다며 나를 다독였고 난 그게 더 죄송해서 죽고 싶은 맘밖에 없었다. 그리고 난 내 방 방문 손잡이에 전선줄을 걸고 목에 전선줄을 감았다.
얼굴이 뜨거워지고 피가 역류하는 느낌. 순간 문 밖에서 들여보내줘 하고 찢어질 듯한 웃음소리가 들려왔다. 정신이 번쩍 들었다. 내가 죽으면 엄마는... 난 엄마 생각이 들었다. 그리고 머리 위 방문 손잡이를 붙들고 감긴 전선줄을 풀고 깊은 숨을 토해냈다. 그리고 어머닌 그 집을 시세보다 천만 원 낮춰서 급처를 하고 육천만 원의 합의금을 주고 난 학교를 자퇴했고 다른 집에 전세로 이사를 갔다. 그렇게 그 집과의 악연을 마무리했다. 그리고 일주일 후 우리가 집을 판 사람에게서 엄마에게 연락이 왔다. 우편물이 자꾸 이쪽으로 온다고 우편물 온 거 찾아가라고 말이다. 엄마는 나에게 찾아오라고 시켰고 하루 이틀 미루다가 그 근처 갈 일이 생겨서 그 지랄 같은 집으로 다시 찾아갔다. 난 벨을 눌렀지만 인기척이 없었다. 한참 벨을 누르고 있는데 옆집 아주머니가 장을 보고 오시는 길이었다. 그리고 내게 물어보았다. 여긴 무슨 일이냐고. 집에는 사람 없을 거라고 말해주었다. 그러면서 이튿날 밤 난리가 났었다고 말해주었다. 사연인즉 이사온 집 딸이 약간 간질 같은 게 있다고 했다. 그래서 옆집 아줌마한테 애가 잘 놀래고 하니까 혹시 자기가 없을 때 관심을 가져달라고 부탁을 했단다. 그리고 이틀 전 새벽 앰뷸런스가 와서 그 애를 태워갔다고 했다. 실려나가는데 눈이 뒤집혀서 입에 거품을 물고 실려나갔다고 했다. 그 모습에 소름이 돋았다고. 난 그 말을 듣고 거기 서 있는 것도 싫어서 옆집 아줌마한테 인사를 하고 나오는데 그 집 바로 밑쪽에 쓰레기들이 잔뜩 쌓여 있었다. 찢어진 장판, 널브러진 벽지. 그리고 난 그곳에서 그것을 발견했다. 널브러진 벽지 사이에 우리 집들에 붙어있던 그 부적들을 말이다.